쓰면 쓸수록 돌려받는다? 이팝나무마트 쇼핑몰이 곧이어 오픈합니다. 다들 한 번씩 돈이나 포인트를 준다는 어플들 보신 적 있을 것입니다. 핸드폰 잠금 화면을 밀면 돈을 준다든지, 목표한 걸음수를 채우면 준다든지, 게임을 하면 준다든지, 이렇게 다양한 광고를 살면서 수백 번 수천 번은 보셨을 겁니다. 당연히 얼마 안 되는 금액이기에 관심은 더더욱 없었을 것이고요. 그래서 이팝나무마트 쇼핑몰이 준비하였습니다. 삶에 필요한 어떤 무엇이든 소비하는 모든 지출에 일정 금액 돌려받고 이런 좋은 혜택을 가족, 친구, 지인에게 소개해주어 물건을 구매하지 않거나 구매하면 그에 따른 매출 발생 시 성과금을 지급받고 모든 매출에 한도 제한 없이 매 금액의 11% 매일매일 지급받는다고 하니 어마어마한 혜택 아니겠습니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도소매업의 모든 물건을 판매할 이팝나무마트 쇼핑몰은 여러 분야의 소상공인들 물품까지 판매 등록해주어 점포 없이도 자기만의 매출을 만들 수 있게 적극 안내해드릴 것입니다. 소비자든 사업자든 주저 말고 가입하시어 이팝나무마트 쇼핑몰의 모든 혜택을 남김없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